처음에 쓰신 글 다 부끄러워집니다. 나중에 읽어보면 정말 다 손이 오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편하게 쓰는 것을 주 목적으로 두신 다음에 포스팅을 진행할 수 있게끔 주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내 사업은 내가 키운다 노마케터스 로마입니다. 오늘 11강 수업 진행 시작하겠습니다. 주제는 글 쉽게 쓰는 방법 3가지, 그리고 단락 나누기입니다. 자, 이제 블로그에 글을 쓰려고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 막상 글을 쓰려고 컴퓨터를 키셨을 때 어떤 글을 써야 될지 되게 막막하실 것 같아요. 방법론적인 것은 이미 다 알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제를 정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오늘은 쉽게 글 쓰는 방법 3가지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먼저 몸풀기를 한다고 생각하시고요. 한번 글을 작성을 해보시고, 블로그가 좋은 점은 내가 언제든지 원할 때 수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 쓰신 글 다 부끄러워집니다. 나중에 읽어보면 정말 다 손이 오그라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편하게 쓰는 것을 주 목적으로 두신 다음에 포스팅을 진행할 수 있게끔 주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내가 관심 있는 분야 그리고 내가 잘 아는 분야를 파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행을 좋아하면 여행글을, 먹는 걸 좋아하는 먹방글을, 요리를 좋아하시면 요리글을, IT를 좋아하시면 컴퓨터, 소품 이런 것들을 포스팅하기 시작하시면 좋겠죠. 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블로그 차트에서 이렇게 카테고리 점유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행 숙박이 15.4%, 패션 의류 8.6%, 레시피 맛집 식품 7.6%, 이처럼 이런 비율로 포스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아무래도 내가 여행 쪽, 숙박 쪽 이런 것에 관심이 있어서 글을 쓰면은 해당 부분에는 글을 쓰고 계신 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겁니다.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 분야에 있어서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도 많죠. 즉 포스팅이 다량으로 발행되기도 하지만 또 찾아주시는 손님도 많다는 거. 그래서 내가 이 분야에서 자리를 잘 잡으면은 또 더 많은 유입을 얻을 수도 있는 거고요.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관심이 있어 하는 카테고리는 이 정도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거 상식적으로 알아주시고요. 또 내가 잘 아는 주제에 대해서 푸는 것도 되게 좋아요. 특히 뭐 주식이라든지 아니면 전문 분야에 대한 지식이 있으신 경우에는 그것에 대해서 상세하게 글을 써주시면 유입자가 꽤 많이 늘어납니다. 제가 포스팅을 최근에 본 것 중에서는 엑셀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꾸준히 글을 쓰시는 분이 계신데, 엑셀은 또 많이 찾아보는 분야면서도 전문적인 지식이 조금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는 내 지식들을 풀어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죠. 또 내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미 뭐 진행을 해본 성공적인 프로젝트 같은 게 있으시면은 그거를 글로 푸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블로그 글뿐만 아니라 전자책 소스로도 되게 좋은 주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를 한번 해주시고요. 두 번째가 네이버 블로그의 질문 답하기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를 처음에 들어가시면은 위쪽에 이렇게 from blog C 하면서 질문을 던지는 창이 있어요. 여기 설레는 일 중에 빠질 수 없는 게 언박싱이죠. 두근두근 언박싱을 동영상으로 보여주세요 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질문이 달리해서 올라오니까 그냥 간단하게 글을 쓰고 싶으신 경우, 일상 포스팅처럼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렇게 블로그시의 질문에 대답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일단 글을 쓰는 습관, 글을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포스팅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 무작정 글을 쓰는 기간이 필요해요. 처음부터 완벽한 글을 쓰려고 하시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편하게 글을 쓸 수 있는 주제, 이런 블로그시와 대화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세 번째가 이제 책에서 아이디어를 얻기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흙이 들어오면 흙밖에 안 만들어져요. 좋은 글이 들어오면 좋은 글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책을 많이 읽고 기사를 많이 읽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면 그것과 관련된 포스팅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요즘 경매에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경매에 대한 책을 많이 읽으니까 경매에 관련된 글을 많이 쓸 수 있게 되고, 인문학이나 아니면 철학 같은 것에 관심이 있으시면 또 그 분야에 대해서 읽으시고 내가 생각한 것을 풀어낼 수 있겠죠. 다양한 방법이 존재합니다. 책이 정말 종류가 많잖아요. 우리가 흔히 15,000원, 10,000원 정도 투자해서 세상에 이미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먼저 이루신 분들을 따라갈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이 정도의 가성비 좋은 소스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쉽게 생각하시면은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의 책을 읽으신 다음에 그 책에 대한 요약 플러스 거기에 대한 내 생각, 혹은 내 사업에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는 것인지, 혹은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 내가 요즘 지내고 있는 생활에서 이 책을 읽음으로써 어떻게 내 생활이 달라졌는지 등등, 제일 포인트가 될 것은 글에 대한 요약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책에 대한 요약 플러스 내 생각을 더해서 나만의 포스팅을 만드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주제만 가지고 글을 쓰셔도 충분히 충분히 글을 쓸 수 있는 소스는 많거든요. 그래서 책 안에서 또 어떤 정리하고 싶은 부분이 생긴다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요즘 더 시스템이란 책을 읽고 있는데 그 책 안에 심리 용어들이 한 페이지 쫙 채워서 그게 3페이지, 4페이지 정도가 정리가 되어 있었어요. 근데 그 용어에 대한 설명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용어를 하나하나 포스팅을 해가면서 만들어 놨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추상적이면 안 팔린다, 모호성 오류, anchoring 효과, 가용성 heuristic, 역화 효과, bandwagon 효과, 바넘 효과, 기저유래 오류, 편향 맹점, 편향 맹점, 발음이 어렵네요. 이런 식으로 제가 하나하나씩 포스팅을 해나가고 있는데, 처음에 이 책이 어떻게 이 단어들이 나와 있었냐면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페이지에 단어만 있어요. 단어만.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요거를 내가 정리를 좀 해놔야겠다. 그러면 이 책을 읽으시는 분들도 검색해서 보시기가 편하고, 나도 이 책에 대한 이 단어들을 정리를 하면서 이 심리학 용어의 지식을 좀 쌓을 수 있겠구나, 마케팅 심리학 용어를 좀 빠삭하게 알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에 대한 포스팅을 시리즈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되게 저한테도 공부가 많이 됐고 유입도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글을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단락 나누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가 템플릿에서 어떻게 내 템플릿 불러오는지는 확인하셨죠?
이렇게 내 템플릿을 불러오면은 주제 3개, 제가 많이 쓰는 템플릿 저장해 놓은 게 뜨는데요. 포인트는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일기처럼 줄줄줄줄 쓰지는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쓰면은 사람들이 글을 읽을 때 글 단락에 어떤 게 주제인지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쭉 읽어보고 뒤로 가기를 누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크게 대주제 3개 정도로 나눠서 주제를 뽑아가지고 읽기 쉽게 만들어 주시면 훨씬 가독성이 좋아집니다. 제 포스팅은 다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틀이 잡혀 있어요. 한번 보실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가는 글로 어떤 주제의 글을 쓸 건지에 대한 약간의 후킹이 있어요. 그래서 읽으시면은 내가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직업으로 풀고 나가야 할지 모르시는 분, 예비 사장님들, 그리고 발전 못하시는 선생님들, 이렇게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분이 어떻게 저를 만나서 달라지셨을까요? 라고 질문을 먼저 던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큰 단락으로 후기글을 한번 이렇게 쭉 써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제 정리 컨설팅 사업화가 가능할까? 이렇게 또 제가 쭉 정리를 해드렸어요. 이게 어떻게 사업화가 되는지 신박한 정리도 요즘에 유행을 하고 있고 충분히 11년째 미니멀리스트로 살고 계시니 지식을 전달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제가 노마케터스 컨설팅을 신청하시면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를 일주일 전에 전화통화를 하고 2시간의 기획서 대화 및 질의응답을 하고 홍보를 위한 온라인 세팅을 하고 라는 것을 쭉 정리를 해서 써드렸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와 같은 무자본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제 블로그 글을 클릭해서 들어왔을 때 이 글을 이렇게 찬찬히 다 읽으신 분도 있으실 텐데 분명히 어떤 분은 이렇게 쓱 내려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정리 컨설팅 사업화가 가능할까? 이 부분만 궁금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 부분에 대한 것만 읽고 뒤로 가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단락을 나눠가지고 꼭 대주제를 쪼개서 글을 쓰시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는 자, 글을 읽으시면 아시겠지만은 거의 한 줄, 세 줄, 세 줄, 세 줄, 아무리 많아도 세 줄 이상 제가 이어서 글을 쓰지 않죠. 이것을 만약에 붙여가지고 글을 써놓는다고 생각하시면은 글이 하나가 되게 이렇게 집약적으로 보이면서 읽기가 불편해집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줄씩 중간에 여백이 있는 것과 이렇게 글을 써놓는 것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아까 전에는 훨씬 더 눈에 글이 잘 들어왔는데 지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글이 너무 기니까 사람들은 스르륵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글을 통째로 내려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열심히 글을 써도 안 보는 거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려 넣어 볼게요. 훨씬 더 눈에 잘 글이 들어오시죠? 11년째 미니멀리스트로 살아가고 계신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 컨설팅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단락을 쪼개는 것. 그래서 마무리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요. 큰 대주제를 하나, 둘, 세 개로 일단 쪼개서 써주시고요. 그 앞에 단락에서 후킹, 그 다음에 대주제 세 개, 마무리로 글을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그 대주제 안에서도 글을 쓰실 때 두 줄, 세 줄 이상은 연달아서 쓰지 마셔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꼭 세 줄이 넘어가게 되면은 한 줄을 띄워서 또 세 줄, 띄우어서 세 줄, 이렇게 반복해서 글을 쓰셔야지 읽으시는 분들이 훨씬 편하게 포스팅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문장이 너무 길어져서도 안 됩니다. 글을 쭉 쓸 때 마침표가 딱 들어가는 것이 20글자가 넘지 않도록 해주세요. 요 문장 보실게요. 더더욱 TV 프로그램 신박한 정리가 이슈가 되고 있던 터라 정리 컨설팅 사업을 시작하기에는 적기라는 판단이 섰습니다. 컨설팅을 신청해 주셨을 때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행하시는 길에 작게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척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라고 제가 포스팅을 써놨는데요. 이거를 만약에 제가 이어가지고 써볼게요. 이렇게 콤마도 지우고 더더욱 TV 프로그램 신박한 정리가 이슈가 되고 있던 터라 정리 컨설팅 사업을 시작하기에는 적기라 판단이 섰고 컨설팅을 신청해 주셨을 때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행하시는 길에 작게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듯하여 무척 기뻤습니다. 한 호흡이 엄청 길죠. 이렇게 내용이 한 번에 길어져 버리면 사람들은 이제 머릿속에서 이 단어가 한 번에 정리가 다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끊어 주셔야 돼요. 더더욱 TV 프로그램 신박한 정리가 이슈가 되고 있던 터라 끊고 정리 컨설팅 사업을 시작하기에는 적기라는 판단이 섰습니다. 끊고 컨설팅을 신청해 주셨을 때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행하시는 길에 작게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듯하여 무척 기뻤습니다. 라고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쓴 글도 보면은 되도록이면은 25글자 이상은 넘어가지 않게끔 계속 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콤마로 아니면 점으로 계속 계속 한 단락의 글도 줄여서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차적으로 이야기를 계속 너무 질질 늘리는 거는 더 좋지 않습니다. 정말 글 잘 쓰시는 분들은 핵심만 남기고 다 덜어내신단 말이에요. 너무 미사여구가 많거나 형용사적인 것들이 많으면은 오히려 전달력이 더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무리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후킹하는 도입부, 그리고 대주제 3개, 마무리, 이렇게 글이 구성이 되고 글 안은 마침표가 3개 이상 찍히지 않게, 3줄 이상 되지 않게 단락을 계속 띄어쓰기를 해준다. 그리고 그 마침표가 찍히는 거는 20글자에서 25글자 정도 들어오게끔 글을 써주시면 된다. 너무너무 이야기가 길어지게끔 글을 쓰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것들을 활용을 해서 어떻게 글을 쓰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당장 제가 쓰는 것을 따라서 쓰실 수 있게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론적인 것을 쭉 이야기를 해서 조금 지루하셨을 수도 있으실 텐데 다음 시간에 실질적인 모습을 보시면은 아, 이렇게 글을 쓰는 거구나 라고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